안녕하십니까. 경상남도교육청 체육예술건강과 최은영 장학사입니다. 2025년도 학생건강증진 시행계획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앞에 강사 선생님들의 연수 내용과 도교육청에서 탑재한 자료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학생건강증진 시행계획의 중요 내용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생건강증진 시행계획의 목차는 보건교육, 건강관리, 감염병 예방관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학생건강증진 시행계획의 목적은 학생건강 유지 및 증진을 통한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으로 건강한 민주시민 육성이 목표입니다. 보건교육 내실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건교육 내실화를 위해 전 학교는 교과와 창의적 체험활동 시간을 활용하여 최소 1개 학년 이상 연간 17차시 편성 운영하셔야 합니다. 보건교육은 본교과 학습 주제 내 세부 주제와 통합 운영할 수 있습니다. 특히 건강 안전과 관련된 주제와 통합 운영하시면 되겠습니다. 2022 개정교육과정 적용 학년인 초등학교 1학년부터 4학년, 중학교 1학년, 고등학교 1학년은 연간 16차시 편성 운영 가능합니다. 보건교사 수업 중 응급상황 대응체계 구축을 위해 가대학교, 즉 초등학교 50학급 이상, 중등학교 36학급 이상은 관련 부서에서 보건교사 2인을 배치하였고, 그 외 학교는 우리 부서에서 총 113교에 보건지원 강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작년과 달리 교육청 예산의 감액으로 인해 보건지원 강사 지원교가 160교에서 113교로 감소되었습니다. 현재 이런 상황으로 인해 여러 학교에서 보건지원 강사 지원에 대한 요청으로 저희 부서에서는 추후 방안에 대해서 검토 예정입니다. 하지만 학교 자체 예산을 활용해서 인건비를 편성 운영할 수 있음을 안내드립니다. 학교보건법 제9조의 2 및 경상남도 교육청 응급처치교육 지원 조례에 따라 모든 학생과 교직원은 심폐소생술 등 응급처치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학생들은 안전교육 51차시를 활용하여 최소 1개 학년 이상 모든 학생들을 대상으로 실습을 포함한 심폐소생술 교육을 해주시고, 교직원은 이론과 실습 시간 총 4시간을 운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육청은 학생 및 교직원들의 심폐소생술 등 응급처치 연수 기간을 추후 공문으로 안내할 예정입니다. 보건업무 담당자 중 신규 보건교사 및 보건업무 담당 교사 중 희망자를 대상으로 보건교육, 학생 건강증진, 감염병 관리, 보건실 운영 등에 대한 컨설팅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해당 학교에서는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건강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보건실은 학생 및 교직원의 건강증진을 위한 보건교육, 건강관리, 건강상담 등 학교 보건의 구심점 기능을 수행하는 장소입니다. 보건실 현대화 사업은 2024년 기준으로 누적 915교이고 2025년도에는 26교 실시할 예정입니다. 2026년도 보건실 현대화 사업 신청은 8월 중 공문으로 신청 예정이 있어오니 필요한 학교에서는 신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전 학교는 경상남도 학교 보건실 시설과 기구 및 용품에 관한 규칙에 따라 보건실에서 갖추어야 될 시설과 기구 및 용품 소유 기준을 확인하여 갖추어 주시기 바랍니다. 전 학교는 학교 응급환자 관리 기본계획을 수립하셔야 됩니다. 이 기본계획에는 학교 응급환자 관리 대책방 구성 및 운영, 교내 자동 심장 충격기 관리 방안을 포함하여 수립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자동 심장 충격기는 접근이 용이하고 중앙현관에 설치하여 주시고 안내 표지판 설치를 확인해 주시고 반드시 부착 패드 유효 기간들은 반드시 확인하여 교체가 필요할 경우 교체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생 건강검사는 학교보건법 제7조 학교건강검사 규칙, 학교건강검진 실시 방법 결과 판정 및 기재 방법 등에 관한 기준, 학생 건강기록부 전산 처리 및 관리 지침에 따라 실시와 관리를 합니다. 건강조사 및 신체 발달 사항은 전 학년이 대상이고 건강검진은 초등학교 1학년, 4학년, 중학교 1학년, 고등학교 1학년이 대상 학년입니다. 현재 교육부와 보건복지부가 함께 학생 건강검사 제도 개선 시범 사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향후에는 건강검진을 생애 주기별 건강검진에 통합하여 운영될 예정입니다. 소변, 시력, 결핵의 별도 검사는 해당 학년만 실시하시면 되고 특히 올해부터는 고등학교에서의 시력검사는 생략합니다. 2024년 4월 1일 기준 경남 도내 당뇨병 재학 학생은 총 370명입니다. 이 중 1형 당뇨병은 166명이고 2형 당뇨병 학생은 204명입니다. 당뇨병 학생이 재학 중인 학교는 당뇨병 학생 지원 가이드라인을 참고하여 개별 지원 계획서를 작성 후 시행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육청은 1형 당뇨병 학생에게 연간 20만 원의 의료비 지원과 함께 당뇨 캠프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차후 공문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당뇨병 학생들의 혈당 관리를 위한 의료기기 및 전자기기 사용이 필요한 학생이 평가 시 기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관련 부서에게 안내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2년부터 시행된 건강증진학교는 올해 10교를 선정하여 운영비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선정된 10교 외에 전 학교는 학교 교육과정과 연계하여 다양한 건강증진 활동을 운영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염병 예방관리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3년간 감염병 발생 현황은 보시는 화면과 같습니다. 호흡기 감염병이 유행하였고 특히 2024년도에는 100일의 발생이 특이하게 증가하였습니다. 또한 2024년 겨울과 2025년 봄에 유행하고 있는 독감이 신학기에도 유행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학교에서는 감염병 예방을 위한 교육과 홍보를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학교에서 발생한 감염병은 학교 감염병 예방 위기 대응 매뉴얼을 지침으로 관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올해 감염병 예방 교육이 의무화되었습니다. 학생의 경우에는 연간 4시간을 관련 교과 및 창의적 체험활동 시간을 활용하여 편성 운영하여 주시고 전 교직원은 연간 1시간 의무 연수를 받으셔야 합니다. 교직원 연수를 위해 경상남도 교육연수원과 협의하여 의무 연수 목록에 포함하여 안내할 예정입니다. 감염병 위기 대응 모의 훈련은 참석자들의 범위를 넓혀 시행할 예정입니다. 또한 각 학교에서는 예방접종에 대한 안내를 통해 감염병 확산 방지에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교에서 결핵 예방관리는 지침에 따라 시행하여 주시고 결핵이 발생한 학교는 반드시 교육지원청 및 도교육청으로 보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학생들의 건강 증진을 위해 현장에서 노력하시는 선생님들 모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